안녕하세요. 스시야계 노선우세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시 윤슬인데요. 제가 가는 다른 대부분의 스시야들도 사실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주기적으로 방문하는 곳 중에 하나죠. 황사가 가득했던 일주일이었는데요. 이렇게 잠시라도 비가 내려서 좀 해소가 되었으면 합니다만 늦게는 또 다시 황사가 기승을 부릴 것이라고 해서 이거 참 맑은 하늘, 맑은 공기 적어도 봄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윤슬은 런치가 8만원인데요. 소위 말해서 거를 타선이 없을 정도로 거의 모든 네타에서 안정적인 퀄리티를 보여주고요. 적초샤리 맛집인 건 이제 모르면 간첩이겠죠? 또 셰프님의 접객이 참 츤데레같이 티안나게 잘 챙겨주시는 점이 있어서 이렇게 꾸준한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서 확인을 하긴 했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리를?
이쪽에?
아, 예.
둘 중에 하나. 편한 쪽으로 해야지.
그래요. 오늘 다 잤죠 또?
네, 예. 맥주를 주십시오. 네. 이거 집하죠.
이따가 간간히 나오겠습니다만 카운터 쪽만이 아니고 주방에도 셰프님이 계셔서 주진우 셰프님 이젠 좀 든든하실 것 같습니다. 아프지 마시고요. 12시 직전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직 손님이 안 오셔서 실내 한번 찍어봤습니다. 가지런히 정리된 네타박스입니다. 전어도 보이네요. 기대감 뿜뿜입니다.
저 차 시원한 거 따뜻한 거.
시원한 거 주십시오.
네.
셰프님 사모님 친필 주류 메뉴판이고요. 자리가 딱 셰프님 앞이라서 준비하시는 모습 잘 보이네요. 통으로 운영을 하신 것 같은데요. 좀 이따가 내어주시려는 것 같습니다. 계란찜 전달되었고요. 뿌리와사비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따 나오겠지만 철원산이라 하시더라고요.
계란찜 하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심플하죠? 예전에는 뭐라도 올리시더니 이제는 유자가루 정도로만 올리시네요. 암튼 약간 묽은 듯 찰랑찰랑한 스타일이고요. 어줍잖게 이것저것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심플한 게 가장 무난하고 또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 좋아하기도 합니다. 아까 열심히 잘라두셨던 삼치인데요. 어디에 담그시나 보네요. 옆에서 수 셰프님께서 뿌리와사비 가시는 소리이고요. 여기 뿌리와사비는 어디 겁니까?
참새탕이죠. 예?
여기 뿌리와사비. 차로. 여기서는 런치도 뿌아를 주시는데요. 나름 괜찮은 걸로 내어주시는 편이라서 잘은 모르지만 우리나라 뿌리와사비도 맛이 괜찮은가 봅니다. 삼치 세팅하시는 건데요. 이것저것 많이 하시네요.
삼치입니다. 위에 무즙하고 대파 같이 드세요.
은은하게 올라오는 훈연향 좋고요. 가끔씩 삼치가 너무 흐물흐물 거리는 식감도 있는데요. 이건 제법 진득하게 씹히는 느낌도 좋습니다. 늘 그러셨습니다만 삼치 먹고 있는 중인데요. 셰프님께서는 대타 손질을 시작하셨습니다. 앙증맞은 사이즈의 전어도 손질하시네요. 청어가 엄청 큽니다. 청어가
청과
그렇게 큽니까?
큰 겁니다.
그러게요. 셰프님께서 웬만한 것들은 큰 것들을 고집해서 사오시죠.
빨간 거 드리겠습니다.
바지락 맛 엄청 진득합니다. 이제 스시 시작하시려는 것 같고요. 세팅 다 되었습니다. 아카미인데요. 츠케도 시작하시네요.
유자.
샤리통에서 샤리 푸시고 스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십니다.
참치입니다.
스시는 한 피스씩 주어서 서브를 해주시고요. 이제 제 차례네요. 잠시 보시죠.
마블링이 고르게 퍼졌네요. 보통 셰프님께서는 참치류들을 숙성을 오래 가져가시는데요. 기름진 느낌이 진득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리는 간은 약하게 있는 편에 수분감도 있고요. 보통 말하는 심지는 거의 없지만 알알이 풀어지는 느낌 괜찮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의 질감이 되겠습니다. 매번 챙겨보진 않았는데요. 샤리는 거의 매번 푸셨던 것 같습니다. 스시 주시는 모습 한 번 더 보실까요? 조용하시네요. 사실 설명이 필요 없는 생선이긴 하죠. 근데 일단 심해가 조금 거칠게 된 것 같습니다. 약간 초가 튄다는 느낌도 있었고요. 살이 적당히 진득하면서도 풀어지는 느낌도 좋은데요. 이상하게 뒷맛이 깔끔하지 않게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정말 괜찮았는데, 그리고 솔직히 이 정도면 맛있는 편이긴 한데요. 그래도 뭔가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심한 고기만. 감사합니다.
깔끔 서걱 샤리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셰프님 세 분이 한꺼번에 잡혔네요. 주셰프님 든든하시겠습니다. 그나저나 이젠 여기서는 마스크 벗기로 하셨나 보네요. 이젠 정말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서 보기는 좋습니다. 아까 그 대물급 청어 나오는 타이밍인데요.
청어입니다.
고소한 맛이 제법 충만합니다만 이상하게 이것도 살짝 시큼한 뒷맛이 있습니다. 고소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네타인데 또 샤리랑도 잘 어울렸고요. 기존에는. 이때도 조금 초가 살짝 튀는 느낌입니다. 새우 개체가 꽤 큽니다.
아무 말 대잔치. 간새우. 감사합니다.
3마리를 얹어주셨네요. 입안 가득 차는 것도 있겠고요. 녹진한 맛에 단맛도 나름 충만해서 맛없을 수 없는 거죠.
얘기를 하는 거지.
수 셰프님은 중간중간 계속해서 와사비를 가셨던 것 같고요. 이것도 수 셰프님께서 준비해 주신 아카미 치킨입니다.
간장에 절인 참치입니다.
일단 부드러운 듯 살짝 못지않은 식감이고요. 아카미 자체는 산미가 그렇게 강하진 않은 것 같은데 어디선가 좀 날카로운 초맛이 요때도 있었습니다. 카스고 손질 중이신데요. 칼질하고 있는 한 피스가 생선 한쪽인 거죠. 두 피스 합치면 한 마리니까 엄청 작은 거죠. 바로 나오진 않나 보네요. 덮밥 준비 중이신 것 같은데요. 뒷주방에서 건네진 구이류도 대기 중입니다. 어이쿠, 국물도 부으시네요. 지난번에 하루코에서도 박 셰프님께서 그러셨는데 어느 분이 댓글을 다시길 저 국물이 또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 하시더라고요. 뭐 아무튼 여기서도 일단 부으시네요. 이것저것 세팅이 많으십니다.
금태 준비해드렸고 숟가락으로 생선살 잘게 부셔서 밥하고 생선기름 잘 섞이게 많이 비벼주세요.
부드럽게 구워졌고요. 간은 약간 짭조름한 편이긴 한데 무난했습니다. 잘게 부셔서 섞어 먹으라고는 하셨는데요. 금태 식감도 느끼면서 먹기에는 이렇게 적당히 잘라서 먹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미소는 조개 베이스에 약간 뼈맛도 나는 것 같습니다. 금태 먹고 있는 중이었는데요. 김을 준비 중이십니다. 사이즈를 보아하니 군한마리용인 것 같고요. 예, 군한마리네요. 짧게 끊어서 보시죠.
와사비 한 점 올릴게요.
따로 산지는 말씀을 안 해주셨는데요. 완전 고소합니다. 김도 제법 바삭해서 좋았고요. 가리비를 김에 싸서 주시는 거라서 급하게 냅킨에 물 묻혀서 손 닦고 대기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시치미 살짝 뿌리신 것 같고요. 약간 진득합니다. 김은 역시나 바삭했고요.
카스코입니다.
요 카스고도 기대가 컸는데 이상하게 이것도 전체적으로 초가 살짝 튀는 느낌입니다. 보니까 아까부터 특히 그 초로 손질하시는 녀석들 때 시큼한 맛이 조금 더 올라오는 것 같네요.
두 분이서 드시면 한 마리 다 드시는 작은 도미.
아, 도미가 작나 보죠?
예, 어린 거.
어린 도미, 어린 도미.
아,
이게
이렇게 어린애는 잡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잡혀온 걸 또 버릴 수는 없으니까 뭐 <laughs> 그런 거죠. 뭐 일부러 잡는
<laughs> 고양이 이 간장이 지금 밥에 있는 거야? 아니면 그 위에다가 바르시는 거예요, 원래는?
밥이 색깔이 있는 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초밥을 드시면 하얀색이잖아요.
네,
그거는 쌀식초로 만들어서 그렇고요.
네.
저희 좀 붉은빛 도는 거는 그 술지개미라고 해가지고 만든 그거를 뭐 3년 숙성시킨 것도 있고 길게는 6년 숙성시킨 제품도 있는데 이게 숙성되면서 이제 붉은색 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이제 그건 딱 눈에 보이는 차이고 두 개 비교해서 드셔보시면 향이 좀 달라요.
어, 음,
간장을 위에만 발라드리고 밥은 그냥 식초에 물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음. 이 생와사비는 직접 일본에서 그냥 들어오나요?
돼요. 일본 제품 저희가 쓰면은 시즈오카라는 곳에서 오는 걸 쓰고요.
국산도 국내도, 아,
이게 가끔 가격이 너무 오른다던가 아니면은 수입이 좀 원활하지 못하다던가 그러면은 철원에서 오는 거 쓰고.
아, 국내도 있죠.
예.
근데 이제 맛이 다른가 보죠?
이게 뭐 제일 좋은 등급을 드시면 뭐 크게 차이는 없겠지만 근데 이제 뭐랄까 10뿌리를 사면 뭐 시즈오카 사는 뭐 10뿌리 중에 3뿌리가 좀 별로일 수도 있고 근데 국내에서는 한 5뿌리가 안 좋을 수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라 뭐 일본 것도 안 좋으면 안 좋기도 하고 약간 복불복인데 확률적으로 일본 게 훨씬 좋으니까.
네, 네. 아, 네. 음,
근데 또 이제 지약이 좀 나가노라는 곳에서 온 거는 뭐 그닥 그거 쓸 바에는 국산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시즈오카라는 곳에서 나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최고.
이때 잠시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요. 이런 얘기들이 또 있으셨군요. 오징어류 가늘게 채 써시는 거고요. 이 한치 때 좀 더 명확해진 것 같은데요. 샤리가 초맛이 조금 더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이게 아까부터 계속 그런 이유가 기본적으로 샤리에서 온 것 같네요. 근데 나중에 셰프님 하시는 말씀 직접 들으시겠습니다만 셰프님께서는 예전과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제법 바삭한 편에 고소한 맛이 충만하긴 한데요. 살짝 짭조름하게 간은 되어 있었습니다. 아직 앵콜 타임이 남은 것 같은데요. 교쿠가 올려졌네요.
드시면서 입이 안 맞거나 아쉬운 거 없으시나요?
네.
식사는 괜찮으세요? 배부르세요? 아직 좀 뭐 몇 개 좀 더 드릴까요?
네?
저는
하나.
좀
표현이 다소 좀 애매하죠. 앵콜 타임이긴 한데 이게 들으면 피드백만 받으시려는 건가 싶긴 합니다. 이건 사실 옆분들이 살짝 뭔가 부족했다고 하셨나봐요. 그래서 셰프님께서 간뼈막기를 마시는 거였는데요. 제가 먹은 게 아니라서 영상에서 뺄까 했는데 셰프님 아까 표현이 좀 애매한 게 있긴 하지만 이렇게 또 마지막으로 뭐라도 챙겨주시려 하니까요. 혹시라도 좀 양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렇게 코스에 안 나왔던 간뼈막기라도 말아주시니까요. 편하게 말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카스보는 끝났나요?
뭐야, 얘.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심해가 안 돼가지고.
아닙니다. 예, 괜찮아요. 예, 마지막으로 정말 조가 튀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려 했는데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했습니다. 딱히 배고픈 것까지는 아닌데 그렇다고 간뼈 저도 주세요 하는 타이밍을 놓친 것 같아서 암튼 아까 남겨두었던 교쿠인데요. 여기 교쿠도 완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다시 이렇게 나오네요. 사실 이게 여기 윤슬 오기 직전에 교쿠를 소재로 쇼츠 영상을 처음으로 올렸거든요. 사실 여기 윤슬 교쿠도 넣으려다가 근데 뒤져보니까 지난번 디노에서는 또 안 나와서 이게 계속 나오는 건가 아닌가 싶어서 쇼츠 영상에서 윤슬 거 뺐습니다. 아, 아쉽네요. 윤슬 교쿠도 촉촉하니 수준급인데 말이죠. 마무리 물수건하고요. 디저트 나왔습니다. 모나카 바삭하죠. 슬슬 마무리 들어보시죠.
잘 먹었어요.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스고가 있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근데 오늘 샤리가 그 전보다는 조금 더 초향이 좀 많이 초맛이 혹시 뭐 변화가 있었을까요?
가스고가. 네.
아니면은 별로?
아니, 그래요.
저는
어떤 약해졌다는 건가요?
좀 더 강해진 것 같아요.
강해졌나요? 아닌데? 아니요.
아니, 똑같, 뭐 별로 변화는 없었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아까 그 청어 때도 그렇고 카스고 때도 그렇고 전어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초맛이 물론 이제 있는 재료들이긴 하지만 조금 더 그 전에 비해서는 조금 이렇게 더 많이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서 혹시라도 이상하다, 샤리 쪽이 조금 더 기본적으로 싹 올라갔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살짝 들었는데 별로 이렇게 변화는 없었습니까?
보다 튀어. 아니, 그렇진 않아요. <laughs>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뭐 항상 저도 컨디션이 <laughs> 다를 수가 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개념보다는 그 전보다는 조금씩 올라간 느낌이 살짝 들어서.
왜냐면은 이제 제가 확인해 봐야겠다는 건 일단 기존에 한두 번만 오셨던 분이 아니라 자주 오셨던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laughs> 검증 점검을 다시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제 적초샤리가 조금 많이 마일드해지면서 그 고소한 느낌이 많이 늘어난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은 왠지 그 와중에 이제 초가 조금씩 더 살짝 올라간 느낌이 전체적으로 들어서 이상하다.
음.
재료보다는 아마도 샤리 쪽이 조금씩 기본적으로 올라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서 취향 차이일 것 같습니다.
샤리에서 그럼 확인해 볼게요. 저울부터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laughs> 저울부터.
<laughs> 저울이 문제지.
<laughs> 그리고 많이들 이렇게 다 늘으셨네요.
아, 예, 좀 길게 하고 싶은데.
<laughs> 도움이 많이 되시겠네.
예, 아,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수요일 날 쉬는 걸로 하시는.
저희는 항상, 예, 항상 꽤 됐죠.
아, 그래서 그 전 오래됐나요? 아, 일요일도 하셨던가?
예, 예, 일요일.
제가 그걸 몰랐네.
아, <laughs> 수요일 휴무.
아, 그렇구나.
그 일요일 날 쉬면 이제 애기랑 놀러 다닐 때 너무 기다리는 시간만 많아서.
어우씨.
그리고 이제 수요일이 제일 이제 좀 떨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리고 <laughs> 교쿠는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무튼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는 뭐 <laughs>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난번에 마지막에 있을 때 디너 때도 교쿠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죠?
한동안 교구가 계속 못 나왔죠.
아, 그랬구나.
예, 예,
그러니까 런치 때는 계속 나왔던 것 같은데 디너에 지난번에 잠깐 안 나와가지고 이상하다.
예.
제가 오늘 <laughs> 간만에 쇼츠를 올렸는데 교쿠를 올렸거든요. 근데 윤슬 교쿠도 생각이 났어요.
예.
근데 아, 잠깐만, 이거 지난번에 갑자기 그러니까 옛날 막 사진들을 막 뒤져보면서 예, 디너에 그러니까 그 전에 디너에 한번 와서 가지고 디너에는 이상하다 왜 교쿠가 없지 하고 이제 그 전에는 런치는 있었거든요.
없었던 것 예.
그래서 이번에 <laughs> 영상이 안 들어가가지고 맛있는 교쿠인데
근데 한 맞추면서 교구도 오늘 막 제대로 나왔어요.
아, 근데 아, 예, 맛있습니다.
<laughs>
맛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강진홍이었던 강진홍이었던
예? 그런가요? 제가 기억을 잘 못해가지고.
마지막에 봤었는데.
그래요? 마지막에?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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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잘 몰랐네요. 여기 일요일 옵션도 생겼습니다. 아까 셰프님 설명이 아드님이신 윤슬 때문에 그러신 것 같긴 하지만 이제는 일요일에 갈 곳으로 윤슬을 리스트에 넣어야 할 것 같습니다. 초가 좀 튀는 것은 제가 솔직히 절대 미각도 아니라서 이날따라 그랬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컨디션일 수도 있는 거고요. 나중에 또 와서 맛보면 되죠 뭐. 예전에는 사모님이나 또 그전에는 어머님까지 나오시면서 급하게 도와주신 적이 있으신데요. 이제는 든든하게 두 분의 셰프님을 영입하셔서 앞으로는 좀 더 여유있게 준비도 하시고 또 서브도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머지 내용을 쭉 보시고요. 윤슬 런치 영상 거의 반년 전이긴 한데요. 겸사겸사 분위기나 셰프님 접객 스타일 한 번 더 보시고 같은 8만원으로 비교해보는 것도 좋겠는데요. 선정릉 옆 스시 산원도 분위기 좋죠. 셰프님 스타일도 보시면서 본인에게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